비행기에서 살아남기 위한 규칙. 티켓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난 설레는 마음으로 한 시간째 손에 쥐고 있던 비행기 티켓을 승무원에게 건넸다. 승무원은 내 자리 번호를 확인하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안쪽 복도로 들어가라고 안내해 주었다. 그리고 내게 티켓을 돌려주면서 종이 한 장을 같이 끼워줬다. 그럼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티켓과 종이를 우선 주머니에 대충 구겨넣고 자리로 향했다. 짐칸에 가방을 보관하고 비행기 좌석에 놓인 베개를 알맞은 위치에 옮겨둔 뒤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맸다. 그리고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티켓과 종이를 꺼냈다. 그 종이에는 놀랍게도 직접 손글씨로 작성한 글이 적혀 있었다. 뭔가 급하게 적은 듯 휘갈겨져 있는 글씨체였다. 어떤 규칙 같은 것들을 써둔 목록이었는데 제목이 너무 기분 나빴다. 비행기에서 살아남기 위한 규칙. 첫 번째, 절대 다른 승객들에게 이 쪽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마세요. 이 비행기에 탄 승객 가운데 인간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두 번째, 쪽지를 다 읽고 휴대폰을 꺼내서 시간을 확인하세요. 규칙에 나온 모든 시간은 현재 시각을 기준으로 합니다. 세 번째, 비행기에 탑승한 뒤 한 시간 동안은 아무하고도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에게 말을 거는 사람이 있더라도 완전히 무시하세요. 네 번째, 비행기가 이륙하고 한 시간이 지나면 대화를 시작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비행기 창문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창밖을 바라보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때 아기 울음소리가 들린다면 곧바로 화장실로 도망치세요. 그리고 비행기 앞좌석에 있는 모니터가 갑자기 꺼지면서 어두워진다면 반드시 화면 이외의 다른 곳에 시선을 집중하고 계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비행기가 이륙하고 두 시간이 지나면 기장이 안내방송을 할 겁니다. 모든 지시에 정확하게 따라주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이륙 후 세 시간이 지났을 때부턴 절대로 좌석에 앉아 계시면 안 됩니다. 어디로든 몸을 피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당신은 계속 추격자로부터 도망쳐야 합니다. 당신을 잡으려는 것이 무엇인지는 저절로 아시게 될 겁니다. 여덟 번째, 그러다 보면 기장이 비행기 착륙에 관련한 안내방송을 할 겁니다. 방송이 끝나면 곧바로 비행기 출구로 달려가서 문을 여세요. 바깥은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망설이지 말고 곧바로 뛰어내리셔야 합니다. 난 킥킥거리면서 그 규칙을 읽었다. 내가 이런 장난에 속을 것 같은 사람으로 보였을까? 아니면 뭔가 할로윈 이벤트 같은 걸로 모든 승객들에게 이걸 나눠주고 있는 건가? 난 휴대폰을 꺼내서 시간을 확인했다. 오전 일곱 시 십삼 분. 지금부터 한 시간이란 말이지. 그때 한 젊은 남자가 다가와서 내 자리 쪽에서 걸음을 멈췄다. 그는 위쪽 짐칸에 가방을 넣고 내 옆자리에 앉았다. 힐끗 쳐다보니까 노트북 가방처럼 보이는 작은 가방 하나는 짐칸에 넣지 않은 상태였다. 난 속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노트북으로 뭔가를 할 테니까 별로 나를 귀찮게 할 일은 없겠네. 역시 그 남자는 내게 눈인사도 건네지 않고 안전벨트를 맸다. 그리고 의자에 몸을 기대고 눈을 감았다. 저 사람도 모르는 사람과 말을 섞거나 하기는 싫은 것 같네. 나는 앞좌석의 모니터를 이것저것 눌러보면서 시간을 보냈다.
곧 비행기가 이륙할 것이라는 기장의 안내방송이 흘러나왔다. 비행기 엔진 소리와 함께 진동이 느껴졌다. 나는 비행기 타는 걸 별로 무서워하는 성격은 아니지만 이륙하는 순간은 항상 조금 불안하게 느껴졌다. 오늘은 특히나 뱃속이 뒤틀리는 느낌이 들면서 식은땀이 났다. 뭔가 위험한 일을 겪고 있다는 느낌이 엄습해왔다. 아마 그 기분 나쁜 쪽지의 내용 때문일지도 모르겠다. 옆자리 남자가 갑자기 내 어깨를 두드렸다. 난 화들짝 놀라면서 눈을 번쩍 떴다. 난 겉옷도 벗지 않은 상태였는데 왠지 그 남자의 손길은 죽은 사람의 손처럼 차갑고 묵직한 느낌이 들었다. 난 고개를 돌려서 그 남자를 바라봤다. 그 남자의 얼굴은 뭔가 잘못됐다. 마치 사람과 비슷하게 만든 로봇을 볼 때 느끼는 불쾌한 골짜기라는 감정이 떠올랐다. 사람처럼 보이지만 뇌 한쪽에서는 절대 사람이 아니라는 강한 느낌이 드는 것 말이다. 그 남자에게선 딱 그런 느낌이 들었다. 어딘지 모르지만 인공적인 모습이었다. 아마 그 남자의 눈 때문일 수도 있다. 그 사람의 눈은 너무 크고 동공은 이상할 정도로 확장되어 있었다. 아니면 그 남자의 코 때문일 수도 있다. 얼굴의 정중앙이 아닌 살짝 벗어난 위치에 있는 코. 아니면 그 남자의 입술. 비현실적으로 얇고 긴 입술 때문일 수도 있겠다. 얼굴을 가짜로 만들었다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사람인데 사람 같지 않은 이상한 느낌을 주는 얼굴이었다. 마치 뭔가가 사람을 흉내내는 걸 보는 것처럼 내가 그 남자의 얼굴을 빤히 바라보기만 하자 그는 말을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너무나 멀쩡했다. 갑자기 내가 별것 아닌 것에 오버를 하고 있는 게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저 혹시 헤드폰을 쓰시나요? 그는 내게 말했다. 그 남자의 질문은 좀 알아듣기 어려웠다. 헤드폰이 있으면 빌려달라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 내가 대답하지 않자 그는 말을 이었다. 제가 지금 손목을 잘라버린다면 어떤 기분이 드시겠나요?
정말 기분이 나쁜 것은 질문의 내용 자체가 아니라 그런 질문을 아무렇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하는 그 남자의 차분한 말투였다. 마치 오늘 하루가 어떠셨냐고 묻는 것 같은 질문이었다. 갑자기 머릿속에서 아까 읽었던 규칙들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세 번째 규칙은 이륙한 지 한 시간이 될 때까지 절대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지 말라는 것이었다. 그래서 난 그 남자의 말을 무시하기로 했다. 어차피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보였으니까. 아까 읽었던 규칙의 내용보다 이 남자가 정신 이상자일 거라는 생각이 날 더 무섭게 했다. 그는 곧 내게 말 거는 걸 멈추고 켜져 있는 노트북 화면으로 고개를 돌렸다. 난 곁눈질로 그 남자의 노트북 화면을 쳐다봤다. 화면 속에는 놀랍게도 내 사진이 떠 있었다. 전체 화면으로 떠 있는 나의 사진. 난 그 모습에 반응하기도 전에 노트북에 있는 키보드로 눈을 돌렸다. 아니, 키보드가 있어야 할 위치에 있는 것을 바라봤다. 뭔가 버튼 같은 것이긴 했는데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문자들이 적혀 있었다. 그 남자는 화면에 있는 내 사진을 계속해서 말없이 바라보고 있었다. 난 그제서야 내가 받았던 종이에 적힌 규칙들이 장난으로 적혀 있는 게 아니란 걸 깨닫게 됐다. 나도 모르게 흠칫하면서 몸을 그 남자의 반대편인 창가 쪽으로 구겼다. 그러자 승무원이 다가왔다. 저 고객님, 무슨 문제라도 있으신가요? 어, 예, 그 옆자리에 이분이... 목소리가 목에서 턱 걸려서 나오지 않았다. 비행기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이 동시에 내 쪽을 향해서 고개를 돌리는 게 보였다. 그들의 얼굴은 모두 사람이 아닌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비현실적으로 얇고 긴 입술이 옆으로 길게 벌어지면서 모든 사람의 얼굴이 웃는 얼굴로 바뀌었다. 그리고 눈에서 붉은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찰나의 순간에 평범했던 비행은 끔찍한 악몽으로 바뀌고 말았다.
난 얼른 고개를 푹 숙이고 움츠러들었다. 무슨 일이 생길까 두려워서 눈을 감을 수도 없었다. 그들의 기형적인 입과 붉은 눈물이 머리에서 지워지지 않았다. 나를 속여 대답을 드러낸 승무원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난 금방이라도 그들 중에 하나가 나를 공격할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한참이 지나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들은 그냥 움직이지 않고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았다. 그렇게 계속 가만히 있다 보니 어느새 심박수가 안정되는 것이 느껴졌다. 난 차분하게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기 시작했다. 대화를 해서는 안 된다는 규칙은 이미 어기고 말았지만 아직은 살아남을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 어느새 기장의 안내 방송이 나왔다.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지금 난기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감정이 없이 단조로운 목소리였다. 한 단어가 나올 때마다 뒤통수의 털이 쭈뼛 서는 걸 느낄 수 있었다. 안내방송이 끝나고 슬쩍 고개를 들어보니 옆자리 남자를 포함한 다른 승객들은 모두 원래 상태로 돌아가 있었다. 내가 잠시 악몽을 꿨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하지만 옆자리의 남자는 여전히 노트북 화면에 있는 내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뭔가를 입력하듯이 이상한 글씨가 써져 있는 버튼을 탁탁 누르고 있었다. 난 조심스럽게 주머니에 있던 쪽지를 꺼내서 규칙들을 다시 읽어봤다. 비행기가 이륙한 지 두 시간이 넘으면 기장이 안내방송을 할 겁니다. 모든 지시에 정확하게 따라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휴대폰을 보니 아직 비행기가 이륙한 지 한 시간도 지나지 않은 상태였다. 아마 세 번째 규칙을 내가 어겼기 때문에 순서가 뭔가 엉망이 된 걸 수도 있다. 아니면 이 규칙들이 반드시 순서대로 적용되는 게 아닐 수도 있다.
나는 제발 순서가 바뀌더라도 이 규칙들이 그대로 적용되기를 기도했다. 그래야만 여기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을 테니까. 비행기가 난기류를 통과할 것이라는 안내방송은 진짜였다. 비행기 전체가 갑자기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아직 창문 밖을 봐선 안 된다는 규칙은 적용되지 않을 것 같아서 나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창문 밖을 슬쩍 바라봤다. 창 밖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비행기에서 나오는 불빛이 어딘가에 반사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마치 검은 비단 속을 비행하는 것 같은 느낌. 나는 예전에 읽었던 공상과학 소설을 떠올리면서 지금 이 비행기가 웜홀 같은 것을 지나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다. 뭔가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는 중이 아닐까. 나는 창밖을 쳐다보다가 멀미가 나서 다시 고개를 돌렸다. 승객들은 여전히 평범한 척하고 있었다. 난 다시 휴대폰을 꺼내 시간을 확인하고 소스라치게 놀랐다. 잠시 창문 밖을 바라보던 사이에 한 시간이나 지나 있었다. 난 한 시간이 지난 뒤 어떻게 해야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종이를 꺼내 들었다. 비행기가 이륙한 지 한 시간이 넘으면 대화를 시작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비행기 창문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창 밖을 바라보지 않도록 하세요. 규칙에 따르면 이제 누군가와의 대화는 허용되었다. 하지만 당연히 난 비행기 안에 누구하고도 말을 섞고 싶지 않았다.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면 곧바로 화장실로 도망치라는 규칙과 앞좌석의 모니터가 어두워진다면 반드시 눈을 돌리라는 규칙도 확인했다. 난 긴장도 풀고 미리 안전한 곳을 확인하고 싶어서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로 향했다. 옆자리 남자의 다리를 넘어가야 했지만 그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 난 비행기 복도를 지나가다가 자리에 앉아있던 한 여자와 눈이 마주쳤다. 다른 승객들과 달리 얼굴에 공포와 경계가 가득한 모습이었다. 내가 그녀를 보고 잠시 멈칫하자 그녀는 내게 당신도 여기 갇혀 있는 건가요? 라고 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대답을 대신했다. 혹시 그 규칙이 있는 쪽지를 받으셨나요? 그녀는 자기의 쪽지를 잃어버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말했다. 그리고 눈물을 터뜨렸다. 난 얼른 내 쪽지를 그녀에게 건넸다. 이런 상황에 놓인 게 나 혼자가 아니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녀는 쪽지의 내용을 모두 외우려는 것처럼 찬찬히 훑어봤다. 그리고 내게 쪽지를 돌려주면서 자신의 이름은 사라라고 말했다. 나는 에단이에요. 우리 여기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같이 빠져나갑시다. 그녀는 내 말에 동의하면서 조금 진정하는 눈치를 보였다. 그리고 비행기가 이륙한 지 두 시간이 지나려면 아직 삼십 분 정도가 남았다면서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때 비행기 안 어딘가에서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사라는 얼른 내 손을 붙잡고 화장실로 달렸다. 우리는 좁은 화장실에 갇힌 채 잠시 숨을 골랐다. 아기 울음소리는 점점 날카롭고 끔찍하게 바뀌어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치고 말았다. 사라와 나는 그리고 나서도 한동안 화장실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말없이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었다. 그러다 보니 기장의 안내방송이 흘러나왔다. 시간을 확인해보니 어느새 비행기가 이륙한 지 두 시간이 지났다. 승객 여러분, 비행기 앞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사라와 나는 지시를 따랐다. 비행기 앞쪽으로 복도를 따라가니 조종실 문이 보였다. 문을 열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다. 첫 번째, 조종실에는 아무도 없다. 두 번째, 조종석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붉은 용암이 흐르는 메마른 땅이었다. 난 그 광경에 충격을 받았다. 여기가 어디인지 짐작할 수조차 없었다. 사라는 그런 내 뒤에서 웃음을 터뜨렸다.
난 그제서야 뭔가를 깨달을 수 있었다. 사라는 아까 휴대폰을 보지 않고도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알고 있었다. 그리고 아무런 경계심도 없이 내게 말을 걸었다. 난 그제서야 첫 번째 규칙이 기억났다. 절대 다른 승객들에게 이 쪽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마세요. 비행기 승객 가운데 인간은 당신뿐입니다. 난 이미 여러 규칙을 어긴 상태다. 그리고 지금 내게 가장 중요한 하나의 규칙이 더 있었다. 당신은 계속해서 추격자로부터 도망쳐야 합니다. 당신을 잡으려는 것이 무엇인진 저절로 아시게 될 겁니다. 나는 그걸 저절로 알게 됐다. 사라는 두 손으로 내 어깨를 잡았다. 그녀의 손톱이 어깨 속으로 파고드는 것이 느껴졌다. 사라는 내게 몸을 기대면서 달라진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바로 그 추격자야. 규칙을 좀 잘 지키지 그랬어.